주님의 말씀입니다. 경청하십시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래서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할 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라. 바르게 가르쳐서 결론은 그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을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라. 사실은 부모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의 자녀들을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는 일에 부모 역할 잘 감당해라, 그런 뜻이죠. 교육에 관한 한 가장 탁월한 민족으로 알려진 유대인들의 그 교육 방식, 유대인들의 교육을 가리켜 랍비가 그렇게 설명한 내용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교육을 한마디로 특징 지을 때 쉐마 교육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쉐마 교육. 자신들의 교육 방식을 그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쉐마 교, 쉐마 교육. 교육학자의 관점에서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교육 방식을 정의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지만 자신들의, 자신들이 자신들의 교육 방식을 어떻게 설명하는가, 이게 참 중요한 일이죠. 예, 우리가 보는 것과 자신들이 생각하는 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랍비, 이 성경의 지도자가 되겠죠. 유대인들은 신약은 믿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요. 유대인들은 아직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고 믿습니다. 구약은 그대로 다 믿어요. 여호와 하나님도 믿습니다. 자, 그런데 랍비가 설명할 때 유대인들의 자신들의 교육 방식을 쉐마 교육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쉐마는 히브리어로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를 교육하는 방식, 그걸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교육하는 것, 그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교육하는 것. 아, 그런데 이 쉐마 교육을 다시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했습니다. 하나는 가정교육, 그리고 다른 하나는 회당교육, 이렇게 나눠서 어, 설명을 했습니다. 가정교육은 신앙교육에 초점을 두는 겁니다. 이에 반해서 회당교육은 생활교육에 초점을 둔다. 자, 신앙교육은 어디에서 한다고요? 가정교육에, 가정교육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신앙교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 신앙을 교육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가정은 가정학교라고 표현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가정학교. 지금이야 뭐 좀 달라졌겠지만은 오래된 전통에 따르면은 가정이 곧 학교였습니다. 가정교육은 특별히 예절교육이라든지 뭐 인성교육이라든지 이건 그 다음이고요. 다 그것도 포함되겠지만 하나님 말씀 교육에 가장 주안점을 두고 초점을 두고 교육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랍비가 설명한 그 내용을 보니까 참 우리가 참 맞다, 맞다. 우리 한국 상황 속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더 깊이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구나 하는 아, 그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가정교육을 또다시 설명을 할 때 부모교육, 테이블 교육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교육을 우선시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교육하면 자녀들을 막 교육해야 되는 걸로 그렇게 온통 머릿속에 꽉 차 있어요. 교회 학교 그러면 뭐죠? 자녀 교육들을. 예. 가정교육, 유대인들이 말하는 이 쉐마 교육의 첫 번째 현장을 가정교육이라고 하는데, 가정교육 그러면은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기를까, 어떻게 교육 환경을 만들까 막 그런 생각하는데, 가정교육의 핵심은 부모 교육, 부모 교육을 우선시한다. 부모가 똑바로 돼야지 그 자녀가 바른 자녀로 길러지는 거죠. 예. 우리 교회 학교 그런 점에서 말씀을 바꾸면 어떻습니까? 선생님 교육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선생님 교육. 자녀들 교육이 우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잘 훈련되고 잘 길러진, 예, 아주 성숙한 선생님이, 그런 선생님에게 자녀가 딱 맡겨지면 그 자녀 책임지고 길러낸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가정교육, 신앙교육에 초점을 두는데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초점을 두는 게 부모 교육을 우선시합니다. 예. 그 다음에 테이블 교육이라 그랬는데 이 테이블 교육은 뭐지요? 밥상머리에서 대화하는 교육을 말하는 거예요. 대화하는 교육. 서로의 생각이 공유되고 소통이 되고 감정이 오가고. 예. 우리는 유교 문화식이어서 아, 참 밥상머리에서부터 가정에서부터 대화하는 법을 별로 못 배워가지고 참 그 대화하려니까 참 어려워요. 대놓고 화나 내지. 예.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주 동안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자, 교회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한 주 동안 기도하자고 하지만은 사실은 부모된 우리 자신이 먼저 본을 볼 수 있어야 되겠고, 일차적인 교육의 대상이 자녀가 아니라 나 자신이 교육의 대상이라는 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네. 내가 의식이 깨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깨어져야 하고 깨닫는 바, 깨닫는 바가 있어야 되고 영적인 깊이가 있어야 되고, 그래야 그 부모로서 그 자녀를 책임감 있게 자녀 교육을 잘 감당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자녀 교육도 잘 하시겠지만은 부모로서 부모 교육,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른들의 뭐 장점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스스로 공부 열심히 하는 거죠. 이런 부모로서도 부모 나 자신을 새롭게 세워나가고 다스리고 조절하고 여러분들 깨우쳐 나가는 일에 여러분 다 부모로서 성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두 번째가 회당교육이라고 했는데, 회당교육은, 가정교육은 개인 교육이지요. 예. 그런데 회당교육은 회당교육을 생활교육에 초점을 둔다 그랬습니다. 생활교육의 기본을 공동체 생활이에요. 공동체. 그래서 회당교육은 공동체에다 다 초점을 맞춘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 역사, 이스라엘 역사, 이스라엘 문화, 이스라엘 전통, 그들의 공유된 가치, 이런 것들을 아주 중요시하고 가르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를 얼마나 강조했던지 유대인들은 교회 학교가 없습니다. 예배도 부모 자녀가 함께 예배드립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부모의 자녀들은 자녀들이 다시 유대교를 선택하는 경우가 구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우리 이 기독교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예.
그래서 회당에서 드리는 예배도 반드시 부모 자녀가 함께 드립니다. 공동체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회당 교육은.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공동체적인 방식이 하나의 교육 방식인 거죠. 이런 유대인들의 교육 방식이 남달라서 그런지 소수의 민족으로 세계를 이끌어가는 핵심 인물들을 무수히 길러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전 세계 노벨상의 절반이 조금 넘게 유대인들이 다 가져갔어요. 예, 지금도 미국의 지금 주류들, 그리고 미국의 최근에도 제가 아, 이거는 연설인데 연설을 하시는데 대단한 미국의 지금 부통령인지 누군지 뭐 군대 책임자인지 그분이 연설하는 게 유튜브에 예, 돌았던 것 같아요. 하, 얼마나 참 조목조목 예, 아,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세계 정세를 아, 설명을 하고 기도 요청을 하는지 지금 뉴스에도 자주 등장하고 그런 분들인데 다 유대인들이에요. 예, 유대인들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러고 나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한다. 예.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온전한 자녀로 자라기를 모든 부모님들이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그 뿌리의 자양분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양육하는 것이 우리 자녀를 참 귀하게 길러내고 온전하게 길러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로 길러내는 것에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지 우리 모릅니다. 우리가 그런 사명을 교회가 감당하고 있고 교회 학교가 일차적으로 선생님들이 감당하고 계시고 또 우리 모두가 다 영적인 부모로서 그 사명과 역할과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교회 학교가 점점 위축이 되고 한국 교회가 위축이 되는 이, 이때에 우리 자신을 먼저 깨어있는 부모가 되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깨어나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양육해서 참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길러내는 일에 우리 모두 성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우리가 받고, 아하, 이건 단순하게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이, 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는 것이구나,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으시고 자녀를 온전하게 하라. 아, 우리 자녀를 아, 세상적인 기준에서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직장생활도 열심히 하고 학교생활도 잘하는데 과연 그게 온전할까? 거기에 다 필요한 것들이 다 갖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쏙 빠지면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느 자식이든지 어느 부모든지 자기 자녀가 온전한 사람으로 자라기를 바라지, 성장하기를 바라지, 제구실을 하기를 바라지, 대충 살고 온전하지 못하게 사는 것을 바라는 부모가 누가 있습니까? 우리가 온전하게 자녀를 길러내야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자녀들을 온전하게 길러내는 아주 중요한 자양분, 밑거름인 것을 기억하고 이 자녀를, 우리의 자녀를, 교회학교 자녀를 말씀으로 잘 길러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 결단을 가지고 이 한 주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학교 선생님과 교회학교 환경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리고 기도한 대로 우리의 자녀들의 아름다운 변화가 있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